어둠이 짙게 드리운 밤, 공군 부대 근처에서 한 장교가 실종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김대위. 그는 왜 차 안에서 사라졌을까요? 마지막으로 목격된 그의 모습은 어딘가를 멍하니 응시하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차 안에서는 아무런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단지 싸늘한 바람만이 그의 빈자리를 채우고 있었죠. 수색은 며칠 밤낮으로 이어졌지만 김대위는 끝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행적을 따라가던 수사관들은 기이한 현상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실종 당일 김대위의 부대 근처에서는 정체불명의 그림자가 목격되었다는 증언이 쏟아졌습니다. 그 그림자는 마치 김대위를 삼키려는 듯 어둠 속으로 스며들었다고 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들의 불안감은 커져갔습니다. 김대위의 차 안에서 발견된 것은 그의 군번줄과 알 수 없는 핏자국뿐이었습니다. 핏자국은 마치 누군가에게 짓눌린 듯한 형태를 하고 있었죠. 그리고 며칠 뒤 김대위의 가족들에게 의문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수화기 너머에서는 김대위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그는 나를 찾지 마세요. 여긴 너무 어두워 라는 말을 남기고 끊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미스터리로 남았습니다. 김대위는 정말로 다른 차원으로 사라진 것일까요? 아니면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무언가에 희생된 것일까요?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어둠 속에서 누군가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